우리가 가장 우리 삶의 우선순위가 주님이라고 고백하는 사람들 아니에요. 그죠? 근데 그 고백하는 자리에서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 나는 주님을 사랑합니다. 그리고 예를 들어서 내 자녀를 사랑합니다. 이 느낌과 나는 주님을 사랑합니다. 그러나 내 자녀를 사랑합니다. 이 느낌은 되게 달라요. 그래서 and와 but의 느낌이 달라요. 그러니까 and의 화법은 뭐냐면 내가 주님을 사랑하고 그 사랑하는 거를 계속해서 포지티브한, 어떤 경우에도 사랑한 상태에서 나는 자녀를 사랑하겠습니다. 이거와 but은 원래 그거의 약자래요. Be out of. 그러니까 존재, 그걸 제외하고. 그러니까 나는 주님을 사랑합니다. 하지만 자녀를 사랑합니다. 이거는 내가 자녀를 사랑하는 데서 주님 사랑하지 않을 수 있다라는 전제가 깔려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고민하는 게 그런 거죠. 난 주님을 사랑합니다. 그러나 내 일도 사랑합니다. 이렇게 돼야 되는, 그리고 내 일도 사랑합니다. 이렇게 돼야 되는데 나는 주님을 사랑합니다. 하지만 내 일도 사랑해. 이 느낌은 좀 달라요. 그죠? 내 일에 있어서 주님을 사랑하긴 하는데 언제든지 안 사랑할 수 있다라는 전제가 벗에 달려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여러분 주님을 항상 먼저 우선순위에 놓는다면 and 화법으로, 물론 벗이 들어갈 때도 있지만 그리고가 항상 해서 내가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포기해야 될 것도 있지만 주님을 사랑하면서 우리가 내 자녀도 사랑하고 내 일도 사랑하고 내 삶도 사랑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럴 때 벗을 놓지 마세요. 그죠? And. 그래야지 자녀를 사랑하는데 있어서 더 완벽하고. 어제 기분 좋, 어제 이제 그 큰아이랑 가족하고 식사를 했어요. 큰아이 생일이 금요일이라서 주중에 못 만나갖고 식사하면서 아이가 그래요. 아빠, 나에게 최선을 다해줘서 고마워. 너무 기분이 좋은 거예요. 잘해준 것도 없고 그런데 저는 그런 것 같아요. 주님을 사랑하고 자녀를 사랑했다. 그 한마디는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주님을 사랑하지만 내 자녀를 사랑해. 이러면 조금 우리가 포커스가 잘못. 여러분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난 주님을 사랑해. 그리고 또 뭐를 당해. 한번 여러분 8월달은 그런 고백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네, 우리 오늘 이제 레위기 말씀으로 넘어왔습니다. 그 전에 17장까지 아마 본 기억이 있는데 레위기 18장 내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 좀 되게 딱딱하긴 해요. 한번 보세요. 우리 18절까지인데 매일 성경의 그 앞부분만, 서론 부분만 오늘은 다룰게요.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니라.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던 애굽 땅의 풍속을 따르지 말며 내가 너희를 인도할 가나안 땅의 풍속과 규례를 행하지 말고 너희는 내 법도를 따르며 내 규례를 지켜 그대로 행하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너희는 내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 사람이 이를 행하면 그로 말미암아 살리라. 나는 여호와니라. 18장부터 레위기 28장과 27장까지는 그 우리의 삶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신앙생활에 있어서 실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정결법에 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 이하를 보면 우리가 뭐 성적인 문제, 또 사회적인 어떤 윤리적인 문제 이런 것들 실질적으로 다루고 있어요. 그래서 서론만 다루면 전체적으로 오늘 이방 풍속을 따르지 말라, 세상을 따라가지 말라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출애굽 사건을 통해서 애굽의 종살이에서 해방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듭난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너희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방인들의 그런 삶의 방식과 전통에서 벗어나 그들과 구별된 삶을 살으라고 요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뒤에 나오면 내가 거룩하니까 너희도 거룩해라, 이 유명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2절과 4절을 보시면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라, 이거를 강조하고 있는 그런 건 뭡니까? 관계. 나는 너희의 하나님, 너희라는 그 소유격이 없다 그러면 아무런 관련이 없어요. 세상 사람들도 하나님을 알아요? 알죠. 예수님 알죠. 그러나 나의 하나님이 아니기 때문에 관계가 없는 거예요. 그냥 우리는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관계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하라 하는 건 해야 되고, 하나님 하지 말라 하면 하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네, 그걸 오늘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너의 여호와 하나님이니까 내 법도와 규례를 지켜라. 그러면 지켜도 되고 안 지켜도 된다가 아니라 지켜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법도와 규례를 지켜야 된다라는 건 당연해요. 우리가 왜 이렇게 희생해야 되냐? 우리가 왜 이렇게 세상에서 또 때로는 뭐 이렇게 포기해야 될 게 있나? 아, 주님이 그렇게 하라니까. 우린 주님의 소유이니까. 우린 주님의 자녀이니까. 그러니까 넉넉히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억지로가 아니라. 여러분, 오늘 나오신 게 제가 여러분 막 경영제, 어제 경영제한테 대표로 얘기했는데 나왔어. 미안하게. 더 자도 내가 아무 안 하는데.
<laughs> 막 억지로 한다고 해서 여러분 뭐 나이가 한두 살이에요. 그렇게 안 되죠. 그러나 주님을 사랑하니까 여러분들이 마음이 동해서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내가 하나님 사랑하지만 내가 법도와 규례를 지키지, 뭐 내가 사랑하지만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잠자는 걸 좋아해요. 그러면 못 나오는 거예요. 주님을 사랑하고 잠들 좋아합니다. 그러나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것도 꼭 지키겠습니다의 의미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하나님을 인정한다라는 것은 늘 그런 거, 관계에 있어서 하나님이 나의 최우선순위에 놓고 할 때 그냥 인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순종은 처음에는 거부감이 들고 내 본성에 반해서 정말 하기가 힘든데 하다 보니까 순종이 되더라예요. 여러분, 순종도 진짜 연습이 필요하고 경건의 연습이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자꾸만 순종하기를 억지로 해도 순종하다 보면 그게 자연스럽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스라엘이 하나님 백성으로 남기 위해서 이방인 풍속이 아니라 하나님의 법대를 주는 거는 그 어떻게 보면 가혹한 속박과 그 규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애굽에 있을 때는 그래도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했는데 이제 하나님의 백성이 되니까 뭐 하라 하지 말라도 많고 내가 뭐 하고 싶은 것도 하나님께서는 그거를 양심의 가책을 주셔갖고 하지도 못하게 하시고 뭐 그런 것들이 사실 있어요. 400년 동안 그렇게 애굽의 부패한 타락과 그 관습과 또 자유로운 어떤 문화 속에서 하나님의 법과 규례는 무겁게 느껴지기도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처음에 나온 교회 이제 새신자들한테 막 이것저것 하다 보면 벌써 부담을 느끼고 확 도망가죠. 그래서 우리는 무관심한 척하면서 이렇게 다 하는 그런 컨셉으로 <laughs> 나가기도 하죠. 어쨌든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남기 원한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라고 하는 것들이 멍에가 느껴지고 우리의 짐이 될 수가 있지만 그래도 져야 된다. 근데 따지고 보면 지키는 게 쉽지는 않지만 계속해서 그 지키는 과정에서 우리가 부패한 습관이 있고 절제와 수고의 그런 과정으로 가면서 결정적인 건 뭐가 발생하냐면 하나님 말씀을 따를 때 세상과 갈등의 순간이 딱 찾아와요. 이전엔 괜찮은데 하나님께 더 나가려고 하니까 반드시 그 세상과의 접촉점에서 아, 이건 도저히 타협할 수 없는 점이 생기더라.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된다? 그럴 때는 나는 하나님만 사랑해. 이 순간이 <laughs> 오더라고요.
예, 그래서 우리가 어떤 순간이 오더라도 끝까지, 예, 그래서 성경에서는 인내라는 말이 참 많고요. 그리고 우리에게 충성이란 말을 했을 때 그 앞에 뭐가 들어가냐면 끝까지 충성해라, 그 말이 들어가는 거예요. 예, 우리가 끝까지 달려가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요 멤버들은 끝까지 마중물 새벽 예배가 있는 한까지 끝까지 달려가십시오. 할렐루야. 네. 네. 아멘 하면 저기 제가 부담을 느끼니까, 예, 그래 보도록 노력해야겠다. 그래서 제가 너무 또 이렇게 팍팍한 사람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도저히 피곤해서 그러면 주무세요. 괜찮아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사랑하세요. 그럼 변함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법도와 규례를 지키는 것이 힘들다고 해서 지키지 않으면 그냥 아무런 일이 안 일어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왜 그러냐면 우리는 두 주인을 섬길 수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법도의 규례, 하나님 법도와 규례를 지켜갖고 매이지 않으면 반드시 사단의 매임, 어둠의 매임. 그러니까 세상이 주는, 세상이 임금이라고 표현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사단이 종이 돼서 사단이 우리에게 주어주는 무거운 짐과 멍에는 사망이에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시키는 것들이 부담스러워도 그게 사실 가벼운 거예요. 다윗도 경험했어요. 하나님을 멀리 떠나 내가 어디로 가옵니까? 라고 고백한 이유가 뭐예요? 나의 죄들이 무거운 짐처럼 나를 짓누르니까 내 마음이 괴로워 견디기 힘듭니다. 하나님이 하지 말라라는 걸 하셨기 때문에 이런 사단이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고 하는 그 명령은 어떻게 보면 우리에게 멍에가 되고 짐이 되지만 주님께서 얘기하시잖아요. 내 멍에와 짐은 가볍다. 너희들 결국 이 짐을 벗어나서 세상으로 가봤자 더 힘든 일만 온다. 우리가 주님의 보호와 주님의 그 인도하심이 우리한테는 가장 편한 거예요. 그죠? 그래서 주님께서는 내 멍에는 가볍고 짐은 가볍다라고 하신 것처럼, 그래서 규례를 지킬 때 우리가 수고와 고통에 따르더라도 믿음과 인내로 여러분 잘 감내하시기 바래요. 할렐루야. 3절에 그래서 보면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는 애굽 땅의 풍속을 따르지 말며 내가 너희를 인도할 가나안 땅의 풍속과 규례를 행하지 말라. 우리한테는 말라 하는 건 참 거부감이 들잖아요. 그래도 우리가 그것이 너희를 살리는 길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거라면 그렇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거룩하신 하나님이 백성이 된 성도들은 하나님이 알지 못하는 이 세상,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 세상의 풍속을 쫓는 삶을 살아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의 삶과 이 하나님을 따르는 삶과 일치하는 삶은 도저히 살아낼 수가 없어요, 여러분. 예, 뭐 존중하고 화합하고 함께 가야 될 때도 있지만 결국은 우리가 주님을 따르려면 불일치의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요구를 합니다. 20절에 보면, 20장에 보면 나 여호와가 거룩함으로 너희도 내 앞에 거룩한 백성이 되어라. 나는 너희를 다른 백성과 구별하여 내 백성으로 삼았다. 구별했다라는 건 분리가 됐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과 일치된 삶을 살면서 우리가 신앙을 지킬 수가 없기 때문에 결국은 세상과 불일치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나가야 되고 거룩히 드러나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럼 필연적으로 뭐가 따라오냐면 불이익이 따라와, 소외가 따라와. 근데 그걸 두려워하잖아요. 그걸 두려워하면 우리는 주님을 끝까지 사랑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살다 보면 하나님과 멀어지는 그런 상황들이 요구가 될 때 여러분 차라리 세상과 멀어지세요. 네. 그냥 세상과 같이 잘 세상에서도 열심히 여러분 살아내야 된다라는 게 저는 그런 의미. 이런 불일치의 삶 가운데 우리가 신앙으로 살아내야 된다라는 거. 그래서 더 성실해야 되고 남보다 더 정직해야 되고 남보다 더 희생해야 되고 남보다 더 헌신하면서 그렇게 안 해도 될 거를 그렇게 해야 되는 그런 연습들을 해내는 거. 그게 불일치된 세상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야 될 또 자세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히브리서 기자가 그 믿음장에서 수많은 인물들을 이렇게 소개하면서 11장에서 그들이 뭐라고 했습니까? 이 땅에서 잠시 죄의 낙을 누리기보다는, 네, 그래서 나중에 영원한 멸망을 처해지는 것보다는 이 땅에서 잠시 고통, 잠시라고 얘기했어요. 잠시 고통을 받더라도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기쁨을 얻기 위해서 그들은 인내와 고통을 감내했다. 세상과 불일치 속에서 세상의 핍박과 세상의 소외와 세상의 불이익을 감수했다. 이거 아닙니까, 여러분? 어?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쫓지 말라라고 얘기했는데 4절에서는 더 강화를 했습니다. 따르지 않는 거, 단순히 세상과 따르지 않는 게 아니라 따르지 않기 위해서는 내 법도를 따라야 되고 규례를 지켜야 되고 그 하나님 말씀을 그대로 행해야 된다. 그러니까 나는 세상과 그렇게 나쁜 짓을 안 했어. 세상에서 요구하는 것들을 안 했어. 이건 소극적인 거예요. 우리가 더 적극적으로 세상 악을 멀리하고 행하지 않는 것뿐만 아니라 더 적극적으로는 하나님 말씀을 더 지키려고 하는 것. 그래야지만 우리가 세상의 악으로부터 온전히 멀어질 수가 있습니다.
어떤 목사님이 그랬대요. 제 아내를 통해서 그러는데 한국의 교회 그 신자들을 맨날 죽은 척만 해. <laughs> 어디서 저기 뭐 설교를 들었나 봐. 죽은 척만 했다가 주일날 죽은 척만 하고 있다가 월요일 되면 다 살아나. 그런다고 얘기해. 네. 그래서 우리가 죄를 떠난다면 언제든지 내 죄에 대해서 이미 죽은 사람이기 때문에 주님과 함께 내가 죽고 주와 함께 살리라. 그래서 그 이런 모습으로 너희들이 적극적으로 선을 행하라. 그래서 에스겔도 보면 하나님이 악인을 용서하되 그가 죄를 돌이키는 수준에서가 아니라 죄를 돌이켜 하나님의 모든 율례와 법을 지켜서 하나님의 의를 행해야지 악을 돌이키는 것이다. 악을 돌이킨다라는 건 그 말이에요. 우리가 잠시 그만둔다고 해서 그 악이 없어지지 않기 때문에 언젠가 상황과 조건이 되면 그 내가 버렸다고 생각한 게 나를 물고 있네? 여러분, 문득문득 그거 있지 않습니까? 내가 정말 하나님은 온전히 내가 목사가 되기 이전에 세상의 버릇이 나는 다 버렸다고 생각해. 근데 하나님과의 관계가 충만하지 못할 때 그게 날 살며시 발목을 잡는다니까요, 여러분. 그게 무서운 거예요. 세상에서 제일 무서워할 게 사실 주님과 함께 죽지 않은 나, 그게 제일 무섭더라고요. 뭐 다른 건 안 무서워요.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의 온전한 삶이란 건 소극적으로 죄를 떠나고 내가 안 하는 게 아니라 적극적으로 너희가 선을 해라. 너가 악을 뭘 이겨라? 선으로 이겨라. 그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영생을 얻는 비결을 물었던 부자 청년에게 율법을 지키고 죄를 짓지 말라고 하셨을 뿐만 아니라 뭐라고 하셨습니까? 내 소유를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이거에 근심하고 따르지 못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라는 거는 소극적인 의미에서 내가 세상을 따르지 않는다라는 의미는 그런 안 하는 거에서 넘어가고 내가 적극적인 선을 실천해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성도로서의 의무들이 있어요. 의무들이 있고 해야 될 일이 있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제가 뭐 억지로 그 짐을 강요하진 않지만 여러분 그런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성도라면 적극적으로 그래서 에베소서에 보면 너희들 도둑질한 자는 어떻게 하라? 도둑질하지 말라가 아니라 뭡니까? 누군가를 도둑질했다라는 건 그게 저게 탐심하고 관련돼 있지 않습니까? 내가 갖고 싶은 거. 그러니까 도둑질하지 말라라고 하는데 그걸 더 나가서 뭡니까? 도둑질하지 않기 위해서는 빈궁한 자를 도와야 된다. 그 말을 하는 거예요. 참 이해할 수가 없는 거죠. 아, 도둑질만 안 하면 되지. 도와라.
예, 그럴 때 내가 갖고 있는 탐심이 없어지니까 도둑질을 안 하게 되더라. 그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적극적으로 우리가 말씀을 잡고 적극적으로 오늘도 살아내지 않으면 우리가 악을 이길 수가 없단 말입니다. 그래서 5절을 보면 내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 사람이 이를 행하면 그로 말미암아 산다. 너희를 살리려고 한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규례와 법도를 주신 목적은 뭡니까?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다. 이스라엘 역사를 보시면 역사 가운데 가장 번성하고 풍요를 누렸던 시대가 언제입니까? 아이러니하게 세상에서 열심히 살았을 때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규례와 법도를 철저히 지켰을 때 하나님께서 가장 번성한 시대를 허락하셨습니다. 근데 그 번성한 시대를 세상에서 얻은 것처럼 생각하다 또 타락했지만, 여러분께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부유와 풍성함들 누리세요. 네, 누리시되 그것들을 어떻게 하나님의 규례와 법도를 철저히 지킴으로 인해서 얻어지는 하나님의 그 번성함을 누리셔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하나님의 규례와 법도를 속박이라고 여길 때 파멸로 이루어지는 그런 길을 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규례와 법도를 지키는 건 축복입니다. 할렐루야. 네, 열심히 순종하십시오. 내가 힘이 들어도 순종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에게 평안한 삶을 허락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속박으로 여기지 마시고 우리에게 주신 복으로 알고 아멘하라고 나갑시다. 그래서 우리의 삶을 돌아볼 때 주님께서는 뭐라고 얘기하셨습니까? 새 술은 새 부대에 담아야 된다. 세상으로는 우리의 신앙을 담아낼 수 없다. 주님께서 주신 규례와 율례, 법도, 이 말씀의 새 부대 안에 우리가 새 사람이 되었다라면 당연히 담겨야 된다. 그래서 여러분, 이스라엘이 갔던 그런 모습과는 반대로 이스라엘은 세상에서 잘 살고 잘 먹고 그것을 감사해서 하나님을 신으로 삼아 섬기면 그게 보람이고 종교생활이고 성공이고 인생의 전부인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더라. 세상과 살아가는 사고방식이 다른 사람이 행복하더라. 우리에게 새로운 삶의 방식, 새로운 세상 이미 하나님께서 보여주시지 않았습니까? 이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영원한 그 영광된 세상을 바라보며 여러분 자유함 얻고 나가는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세상을 향해서 너희는 돈 버는 건 좋아하고 좋은 집 사는 거 그걸 복으로, 그것만 복으로 여기지만 우리는 그리스도를 알게 되고 감사하고 그것이 가장 귀한 거기 때문에 나는 주님께서 주시는 것으로 만족해. 여러분, 이런 모습으로 살아갈 때 우리가 믿음의 싸움에서 주님께서 함께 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끝까지 하나님의 규례와 법도를, 하나님의 의를 바라보며 마지막 때 영광된 나라에서 우리 행복하게 영원히 삽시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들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나의 모든 생활 방식이 하나님 주님의 말씀, 규례와 법도와 율례를 쫓아서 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말이 달라지게 하시고 우리의 관심사가 달라지게 하시고 하나님 오직 주님을 따르고 아버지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 저희들 기쁨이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생명의 말씀을 먹고 살아가는 하나님 백성이 되게 하여 주시고 순종하고 따를 때마다 세상에 타협하고 아버지 세상의 낙을 즐기는 게 아니라 세상과 결별하는 그런 순간이 오더라도 아버지 주님의 말씀을 끝까지 결단하고 행하는 주의 자녀의 아버지 복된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에 아버지 주님의 전에 나온 아버지 지체들의 삶들을 8월 달에서도 아버지 주님 축복하여 주시고 이들의 모든 아버지 고민과 아버지 그 두려움들을 모두 가져가 주시고 하나님 세상으로부터 오는 그런 두려움에서 자유함을 얻고 주님으로부터 주시는 그 참된 평화와 기쁨을 맞이하는 8월 한 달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